안녕하십니까. 주요셉 류규현의 세상 읽기 시간입니다. 요즘에 요즘만이 아니라 차별금지법 통과시키려고 너무 오랫동안 막 호시탐탐 엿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교회들은 어떤 교회는 강력하게 저항하기도 하지만은 어떤 교회는 아직 이런 거 통과 안 됐으니까 우리 일이 아니다, 이런 교회들도 많고, 그 일반 분들은 이게 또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다 보니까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어디서 들어봤어? 차별금지법은 참 아름다운 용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 차별금지법이라는 게 정말로 통과되면은 사회나 가정이나 무너져 내리는 그런 무시무시한 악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차별금지법이 지금 우리가 억지로 지금 지켜내고 있는데요.
네, 네.
이게 통과되고 난 다음에 한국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음, 음.
그거에 대해서 외국의 사례를 좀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
네, 네, 맞아요.
예, 예, 네, 네.
중요한 거죠. 반면교사를 우리가 삼아야 되니까.
특히 이제 미국이나 영국이나 <laughs> 앞서 갔던 나라들의, 캐나다나, 예, 그런 나라의 사례들을 얘기를 해보면서 보나마나 이런 일들이 또 한국에서 발생을 하거든요.
음, 캐나다도 그렇고, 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대표님이 아시는 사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음. 그러게요. 이제 외국의 사례를 이제 말씀하기 전에 먼저 차별금지법 아까 우리 앵커님 말씀하셨지만 차별금지법 하면 차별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왜 나쁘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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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용어가 예쁘죠.
그렇죠.
예,
이거는 이제 개별 차별금지법을 말하는 거죠.
예, 예,
뭐 각 개인 장애인 차별, 아동 차별 뭐 이런 건 뭐 여성 차별 이거 안 되죠.
예, 예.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포괄적 차별금지를 얘기하니까 예, 그래서 comprehensive discrimination law라고 그랬죠.
포괄적. 예, 예, 예.
이게 포괄적으로 하면 거기에 사회에서 포함 안 되는 것까지 다 집어넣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헌법에 반하는 것도 다 포함시키니까 위험하고. 근데 이것을 외국에서는 왜 이렇게 차별금지법이 마구잡이로 통과가 됐느냐? 사실은 우리나라는 동성애자나 성소수자, 외국인들에 대한 차별, 법적 제재한 역사가 없어요.
없죠.
근데 외국은 식민지 상태로 인종차별도 했고 또 소수자, 성소수자라고 하는 분들을 소도미 법으로 처벌한 역사가 있으니까 과거에 그들이 한 거에 대한 죄책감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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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이제 victimhood culture라고 그러는데 이 차별금지법을 제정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보상을 해줘야겠다. 원하는 뭐가 뭐냐. 그러니까 그들이 원하는 대로 이제 기분만 나빠도 나한테 이상하게 표현만 해도 말 잘못해도 다 처벌해 주세요.
<laughs> 예,
그래서 보상으로 그래 원하는 대로 다 차별금지는 다 법으로 명문화 시킬게. 그래갖고 평등권으로 오는 게 아니라 아예 상위로 올려버린 거예요. 이게 불평등했던 거를 평등으로 올리는 게 아니라 상위로 올려줘 버리니까 법이 법이 돼버린 거죠.
법이에요, 법이에요. 예, 예, 그렇죠.
이제 페미니즘이 주장하는 것도 그러죠.
예, 그렇죠.
남녀 평등으로 가자는 게 아니라 이제 안 돼.
예,
남성을 다 남성보다 위가 되고 모든 혜택을 누려야 돼.
예.
이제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게 과잉 보상입법으로 간 것이 차별금지법이에요. 그런데 대부분들은 차별하지 말라는데 우리나라 언론에서도 마구잡이로 외국은 다 좋은 거로만 얘기하는데 실제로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에서도 케이크 같은 경우 또 결혼 잭 필립스 사건 왜 2012년부터 그게 사건이 소송이 돼갖고 오랜 시간이 끌렸어요.
잭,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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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뭐 보상금을 뭐 천문학적인 금액을 막 보상을 하는 쪽으로 막 저들이 요구했기도 하고.
예,
근데 사실은 소송에 들어가면 아시겠지만 장사를 못 합니다.
예. 그렇죠.
소송에 싸우다 보면 변호사 사야 되고 장사도 안 되고 그러면 거의 문 닫게 만드는 거죠.
예. 이겨도 경제적으로 망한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잭 필립 사건이 나중에는 이기게 됐지만 그래도 손해를 막 보고 또 그 외에 다른 케이크 사건 그쪽에서 여러 가지 이제 2012년 잭 필립스는 그렇게 됐고 또 다른 사례도 여러 가지 여성들이 그 뭐 케이크 그쪽에 운영하시는 분이 또 그런 소송에 당한 거 있고 또 작가, 사진 작가, 웨딩 관련 산업은 다 해당이 되죠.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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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들은 집요하게 웨딩 관련 산업을 물고 들어주는 거예요. 왜?
그러니까 이제 이 게이 LGBTQ 있는 이쪽 부분들이 커플들이 와가지고 결혼한다 그러면서 이 서비스를 내가 구매할 테니까 자기네들한테 맞춰진 맞춤 서비스를 제공을 해라.
동성 결혼이랑은 예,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왜냐하면 동성 커플만 해도 들어가는 케이크 모양이 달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잘라보면은 단면이 그 무지개, 예.
무지개, 예, 무지개색.
그런 거를 만들어 달라 그러면은 예, 예,
그리고 그 위에다 마스터 잭 필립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자기 자부심을 갖고 있는데 거기다 조각을 남자끼리 서로 여자끼리 이렇게 거기다 하는 거, 어,
예, 예, 그러니까 나는 이거 내 종교적 신념으로 나는 이거는 별로 팔고 싶지 않다. 저쪽 가게가 더 잘하니까 가보세요. 이렇게 말하는 게 문제가 되면 안 되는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음, 그 사람들은 집요하게 고소하는 거죠.
예. 왜 너는 니네 이 제품을 우리한테 안 파느냐.
차별행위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벌금이 엄청나게 나오니까 대법원까지 가서 이겼다고 하지만 그 기회비용을 따져볼 때는 엄청난 손실이고요.
음,
예.
그러게 말이에요.
예, 네네.
그래서 웨딩 관련 산업에서 이런 우리가 드레스라든가 거기 뭐 관련 아까 사진 작가라든가 웹 디자이너 이런 식으로 초청장도 다 그 동성애자들의 결혼을 축하하는 쪽으로 이미지를 원하는 거 아니에요.
네. 웹 디자이너. 예, 예, 예. 네, 네, 예. 예, 예.
그 거부하면은 다 고소하겠다.
이제 제가 갖고 있는 그 데이터가 있는데, 올해 일이에요, 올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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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025년. 스미스라는 사람이 그 웨딩 관련 그 웹 디자이너인데, 또 이 동성 연애자들, 그분들만의 그 사이트가 있잖아요.
음, 네,
디자인을 해달라 그랬는데, 거부하니까 이분도 또 지금 이제 소송 걸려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뉴욕주에서 있는 일인데 카펜터라는 사진 작가가 또 이제 똑같은 일을 당했어요.
음, 그러니까. 음,
그 다음에 한 4년 거슬러 올라가면은 우리 여자들 스파 많이 가잖아요.
음, 네. 유명한 사건이 있었죠.
우리 저 피부 관리 <laughs> 하고, 예.
한국 코리안 스파가 유명하죠.
그 LA에서 있던 일이에요.
네, 네.
그 한국 주인이래요, 주인이.
네, 네.
위 스파라고 여기에 이제 여탕에 그 트랜스젠더 남, 네.
주장하는 남성의 몸을 갖고, <laughs> 예, 그러게.
근데 이제 문제는 몸을 여자 몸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들어왔는데 이제 항의를 했더니 프런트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우리는 주법을 지켜야 된다.
음, 네.
모든 젠더를 차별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캘리포니아가 특히 그러죠.
이러니까 이제 시체 말로 여자가 살 수 없는 세상인 거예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위스파 앞에서 뭐 막 경찰이랑 그 반대하는 여자, 주로 여성들이죠. 여자 시위들, 예, 예.
하여튼 그게 이제 세계적인 토픽이 됐었죠. 많이 그 유혈 충돌도 일어나고 막 그랬는데,
그랬는데 이제 한국에서 많이 다뤄졌는 것 같지는 않아요. 위스파 사건이. 많이 다뤄졌나요?
네, 그래도 많이 알려졌죠.
예. 예. 근데 이런 일들이 정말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은 여자 입장에서 뭐 사우나를 갔는데 남자가 남자 몸으로 쑥 들어온다든가, 그 다음에 뭐 탈의실에 갔는데 남자가 내 옆에서 옷을 갈아입고 있다든가, 샤워룸에 들어갔는데 내 옆에서 또 그러고 있다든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알아요?
어, 음, 음, 탈의실. 네.
이 무시무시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성, 그러니까 공중 화장실도 못 쓰고, 뭐,
예. 그래서 우리나라 헌법에는 남녀평등, sex equality지, 그거를 왜 젠더로 바꿔가지고 모든 젠더는 평등하다.
음.
평등하다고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너무나도 많은 그 강간이라든가 여자 상대로 하는 그런 범죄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미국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고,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게 뻔한 법을 왜 통과시키려고 하는지가 저는 궁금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사실은 그런 내용을 보면 저는 안타까운 거죠.
네, 네,
이 여성들의 문제만이 아니고 여성이 또 우리 남자들이 볼 때는 내 아내고 딸이고 우리 손녀고 우리 그 가족의 문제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가족, 가까운 친척 누구든지 이런 피해를 당할 수 있다 생각하면 겁이 나는 거죠.
네,
지금 가뜩이나 우리 사회가 안전망이 자꾸 훼손이 되고 있다.
네, 네.
뭐 세상에 세계에서는 대한민국만큼 안전한 사회가 없다 그러죠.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 안전한 사회를 자꾸 위험에 빠뜨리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있기 때문에 무차별 중국인으로 유입시킨다든가 지금은 납치 사건, 뭐 장기 적출 사건, 뭐 끔찍한 사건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아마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나라에 일어난다.
그렇죠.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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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정말 끔찍한 일이죠. 공중화장실 지금 어디 그 성공회인가 그쪽에서 하고 있는 거 알고 있는데,
아니, 서울대에서도 성중립 화장실 만든다고 그래서 한때 또 해프닝이 있었어요.
네, 이제 그런 시도는 뭐 기업에서도 있고 그러다가 우리가 많이 반대하고 반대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데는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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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결국은 뭐냐면 여성이란 자리가 없어지는 거죠.
네,
이게 젠더라는 게 들어옴으로 인해서 female이 오히려 차별을 당하는 거예요.
네,
여성의 설 자리가 없어지는 거죠. 남성들은 뭐 그냥 아무데나 들어갈 수도 있다. 뭐 설마 어떻게 됐냐 이러지만 이 여성 같은 경우는 트랜스젠더가 요즘은 성기 제거 수술도 안 하고 인정해 주려고 하는 이런 추세로 나아가고 그걸 당연히 여긴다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는데 이런 다중이용 시설, 화장실이든 위스파 같은 이런 사우나, 찜질방이든 또는 뭐 그 외에 여러 탈의실이든 수영장 가도 이게 탈의를 마음대로 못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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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구나 사용한다. All gender neutral, 뭐 toilet이든 뭐 bathroom이든 만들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아, 설마 우리나라는 아무것도 아니지. 아직은 괜찮겠지. 아닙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방관하고 무관심하면 외국의 사례가 바로 우리한테 들어오고 차별금지법을 통과가 직접적으로 반대가 심하니까 우회적으로 이제 생활동반자법으로 프랑스의 팍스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동반자, 생활 동반자라는 식으로 자기들이 동거한 사람에게 그냥 다 인정을 해준다.
네, 네. 바로 들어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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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다 합법적으로 부부의 지위를 준다면 결혼도 안 하고 동성애자들도 하고 아무나 다 결혼하고 이런 상황에서 그들한테 혜택을 다 줘버리면 사회의 질서가 무너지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결혼 안 하겠죠. 예, 예, 네,
그런 거를 그들은 좋은 거라고 자꾸 선전을 하고 여기 정치인들이 앞장서서 이런 법을 발의하고 있는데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네, 네, 네,
이렇게 이런 것을 용혜인 의원 같은 분이 생활동반자법 발의했는데 이런 우회 전략, 네, 기본소득당, 그리고 또 다른 차별금지법도 과거에 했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22대는 아직까지는 발의가 안 됐어요.
네. 용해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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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난 21대는 4건이 발의됐다가 없어졌지만 지금 또 언제 어느 순간에 또 차별금지법을 발의할 수도 있는 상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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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유, 네,
지난번 회기에도 차별금지법의 어감이 안 좋다고 평등법으로 바꾼 거죠.
네.
평등법은 그렇죠.
이름만 바꿨죠? 예, 예, 예,
영국에서 Equality Act 똑같은 거죠. 엄격하고. 자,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마구잡이로 들어올 수 있는 위험한 상황.
네,
그게 외국에서는 이미 현실화되고 있는 상황. 그것을 우리가 자꾸 관심을 가져야 돼요.
네,
아, 외국은 외국이다. 이런 게 아니라 외국에서 이런 사례가 있는 게 바로 우리 앞에 닥칠 일이다 하기 때문에 이런 차별금지법이나 우회 전략으로 오는 생활동반자법 같은 이런 악법들은 강력하게 우리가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은 그 소수의 편리를 위해서 대다수가 역차별을 당하고 우리가 이제까지 누려왔던 어떤 권리, 그다음에 그 자유, 송두리째 뺏길 수 있습니다.
네. 외국같이 우리는 처벌한 역사도 없는데 왜 굳이 차별금지법을 해자 이랬는데 우리나라에는 안 맞는 법이에요.
네, 네. 그 문화 사대주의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네, 맞습니다.
예.
문화사대주의입니다.
차별금지법 통과되는 거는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시민들이 깨어나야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